안녕하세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10개 단지의 타운하우스 고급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야외 테라스 겸 그리고 분수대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1층에는 멀티룸 공간에 스크린 골프장, 그리고 그 반대편 쪽에 7m 정도의 수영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부터 3층까지는 엘리베이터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4층에는 다락방, 그리고 맨 꼭대기에 옥상 테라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제가 다 차근차근 하나씩 소개해 드릴 건데요. 1층부터 내려가서 제가 주차장부터 4층 옥상 테라스까지 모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의 주차장 모습입니다. 이렇게 헤드업 셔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면 앞뒤 공간으로 2대씩 총 4대를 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으로 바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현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1층으로 들어오면 이곳이 메인 현관인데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현관이고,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부터 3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자동문을 버튼을 누르면 바로 멀티룸 공간, 여기 내부는 실내 스크린 골프로 꾸며져 있는데 노래방이나 다른 게임 시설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 들어오게 되면 바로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층고가 현재 3m 66 정도 나오니까요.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 지하 공간, 그러니까 주차장이 여기 있으니까 지하 공간 내지는 1층으로 제가 칭할게요. 1층엔 이렇게 보조 주방이 있어서 여기서도 음식을 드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제가 오자마자 보여드렸던 이곳이 멀티룸 공간입니다. 공간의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소파도 놓을 수 있는 여유 공간 충분히 넓습니다. 이곳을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방으로 또는 노래방으로 변경을 해서 인테리어를 하시면 가족들이 다 즐겁게 놀 수 있는 노래방이 될 것 같네요. 바로 옆쪽으로 화장실에도 이렇게 샤워 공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안쪽으로 있고요. 세면대 여기에 일체형 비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가로질러서 반대편으로 가면 이렇게 프라이빗한 실내 수영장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한 2m가 되고요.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는 7m가 됩니다. 아이들이 놀기에는 프라이빗하고 굉장히 좋을 공간이에요. 괜히 고급 단독주택이 아닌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런 외부의 마감재도 천연 화강석으로 마감이 됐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마음 놓고 수영을 하거나 성인들이 마음 놓고 수영을 하셔도 될 충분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이게 폴딩 도어이다 보니까 열어두면 수영장과 이 주방이 굉장히 오픈이 되어 있어서 바로 넘어와서 음식을 먹고 또 아이들은 수영할 수 있는 그런 동선이 굉장히 짧고 좋습니다. 추가, 여기는 화장실 겸 사우나입니다. 보시면 여기에는 습식 사우나, 건식인지 습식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우나 시설이 있고요. 여기에 샤워 시설 이렇게 그리고 이쪽이 히노키 탕인데요. 지금 냄새가 편백나무라서 그런지 굉장히 냄새가 좋습니다. 여기는 족욕시설일 것 같고요. 여기는 이렇게 탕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중간에 이런 미니 바가 있어서 와인을 넣거나 위스키를 넣고 이런 족욕시설을 즐기면서 즐기기에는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 이 안쪽이 화장실이고요. 멀티룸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있었지만 여기는 샤워 부스는 없지만 그래도 화장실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것저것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네요. 여기도 손 씻는 세면대가 있고요. 계단 밑에 공간은 꾸며서 장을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필요하신 물건을 넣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창고 공간인데요. 우선 아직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이렇게 1, 2층 구분으로 해서 창고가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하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안쪽으로는 이렇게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데 계단을 오르거나 내리는 게 굉장히 힘드신 분들, 아이들이나 어르신 분들은 뒤쪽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1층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시면 됩니다. 바로 왼쪽으로 올라오시면 여기가 2층의 화장실이고요. 샤워 시설은 없고 이렇게 세면대 시설까지만 있습니다. 왼쪽으로 주방인데요. 제가 우선 이쪽 거실부터 보여드리고 주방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2층의 거실 모습입니다. 제 안쪽으로 벽난로 모양도 보이는데요. 이렇게 창이 굉장히 많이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 또한 우수하고요. 여기가 끝동이다 보니까 저쪽으로 숲세권입니다. 거실 옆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까 1층 주차장에서 봤던 옆쪽 현관이 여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과 연결되어 있어서 올라와서 바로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테네 신전처럼 이렇게 좀 꾸며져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런 조경 또한 뒤쪽에 녹지가 있다 보니까 조경 플러스 집의 숲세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1층에서 봤던 수영장입니다. 이 집밖에 볼 수 없는 수영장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합성 테라스 이렇게 데크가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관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가서 반대편 주방과 주방 뒤쪽에 또 다른 공간 보여드릴게요. 여기 2층으로 올라오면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밑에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주방 공간, 여기가 다이닝 공간인데요. 이렇게 식탁을 놓고도 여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뒤쪽에 수납 공간 여유 있고요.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꺾여져 있습니다. 주방 수납시설 엄청 많고요. 여기에 손도 세척할 수 있는 공간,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앞쪽으로 이렇게 풍경을 보면서 설거지를 할 수 있는 싱크 공간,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가스레인지 보조 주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워시타워 설치되어 있습니다. 문을 닫으면 딱 깔끔하게 닫히는 다용도 공간이고요. 안쪽으로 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분수시설 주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 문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이 집만의 야외 테라스입니다. 이 분수에서 나오는 물소리만으로도 굉장히 마음이 시원해지는데요. 이 조경 자체를 굉장히 많이 신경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수시설 그리고 집 모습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여기가 아까 다이닝룸 쪽의 문이었고요. 저쪽이 주방과 연결된 문입니다. 수도와 전기시설은 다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에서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위쪽 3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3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작동을 해서 3층에서 내리시면 이렇게 바로 방으로 연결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요. 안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방의 외부 녹지 보이시죠? 침대를 이렇게 두신다면 녹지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평온한 느낌의 잠자리가 될 것 같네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기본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화장을 한다면 외부의 아름다운 녹지를 보면서 화장할 수 있는 좋은 공간입니다. 이거는 붙박이장이고요. 이렇게 내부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세면대 외부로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도 세면대 있습니다. 샤워를 하게 되면 바깥에서도 기본적으로 세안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샤워 부스 공간 충분히 넓습니다. 저 들어오기만 했는데 자동으로 열렸네요. 일체형 비데라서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반대편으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오른쪽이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6칸이 나눠져 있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 거의 900세대 정도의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들어오게 되면 아파트 상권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방 사이즈 참고해 주실 수 있도록 기록해 두었고요.
그리고 여기가 3층의 메인 화장실이에요. 아까는 안방의 화장실이었고요. 여기는 3층의 메인 화장실. 사이즈는 안방 사이즈와 거의 흡사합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커다란 환기창도 있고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도 역시 수납 공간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외부 모습입니다. 물론 이런 창고에 지붕이 있지만 대부분이 녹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눈이 편안해지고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락 공간입니다. 다락 공간은 3층에 엘리베이터가 3층까지만 있다 보니까 걸어서 올라와야 하고요. 보시면 다락 공간도 적지 않습니다. 위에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쪽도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도 설치되어 있어요. 이 구석에는 이동용 이렇게 욕조가 있는데 이거는 주실지 안 주실지는 모르겠네요. 반대편 공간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짜두었습니다. 우선 집 모양이 이렇게 지붕 모양이라 옆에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질 것 같네요. 여기도 다용도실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자투리 공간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옥상 테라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 보이는 거는 저렇게 조그마한 아파트의 상층부, 그 외에는 이렇게 녹지가 보입니다. 여기가 아까 밑에서 보여드렸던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렇게 새소리도 굉장히 많이 들리고요. 보이는 것 자체가 지금 녹지이다 보니까 아이들한테도 숲속의 보금자리라고 느껴지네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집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해 있는 10개 단지의 타운하우스입니다. 1층에 수영장도 있고 멀티룸, 그리고 주차를 총 4대까지 가능한 이런 단독주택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문자나 카톡으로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